그런 중에 아이디어 차원이라 해서 천성은 과장이 나무가 오래 성장하는 기간이 있고 도로가 언제 날지 모르니까 어, 저렴한 가격으로 사다가 육성시켜서 거기다 옮기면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성목을 갖다 하면은 한 주에 예를 들어서 십만 원인데 뭐 사만 원, 처음에는 칠만 원이라고 그래요. 그러고 나서 사만 원씩에 천 주를 사다가 어, 대동 저수지 가에다가 이식을 했습니다. 근데 삼 개월에 가보니까 반이 고사가 되고 나머지도 지주목이 전혀 세워지질 않아가지고 도저히 나무로서 쓸 수가 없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내가 너무 실망을 해서 그러기 전에 천성은 과장께서 이상익 군수님 보증서를 내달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좀 기다려라 기다려라 하면서 안 주고 추진을 먼저 하더만요. 그래가지고 업자는 사고 난 뒤로 제가 알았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민행 씨가 조경업자로 제가 거기서 알았습니다. 그전에는 전혀 몰랐어요. 만난 적도 없고. 그러면서 통장을 여기 갖고 있으니까 내려와서 결제를 해달라고 그래요. 천성은 과장이. 그래서 저도 기업하는 사람이고 바쁜데 아무리 내가 양심이 강하다 하더라도 저도 먹고 살아야 되길래 통장을 보내달라 해서 등기로 올려보냈습니다. 저한테. 그러면서 여기서 천성은 과장하고 나무업자가 짝짝꿍 해가지고 저한테 얼마 보내라 얼마 보내라 해서 저는 군수님 결제를 받고 올라온 걸로 알지, 일반인이 군수한테 가서 저기 저 결제해달라는 데는 아마 전 세계도 없을 겁니다. 행정직에서 다 알아서 하신 걸로 알지. 그렇게 믿고 입금을 시켜드렸는데,
저기요, 저희 월촌 오구 손불면 청년회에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 이민건입니다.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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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지금 이 자리가 아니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가 지금 이 자리가 지금 선생님, 선생님께서 지금 어떻게 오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아니야, 잠깐만요. 여기 손불면 전체에 지금 내 전체 얘기입니다. 지금 불황기인데 근데 잠깐만요. 군수님 개, 지금 놔두실래요? 저한테 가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내가, 내가 봤을 때는 김준호 회장님이 이거는 사적인 얘기고
이 자리를 얘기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그거는 개인적으로 사적으로 법적으로
여보세요.
법적으로 얘기를 해야지.
해결을 하던 어?
어떻게 사적입니까?
법적으로 해결, 해결을 하던 그렇게 말씀을 하셔야지.
손불면에다 기부를 했는데
지금 여기 백여 분들 모셔놓고 지금
여기 지금 손불면
그게요.
어?
저기 여보세요.
개인적으로 그 얘기를 하시면 여기 오신 분들이 시간 다 내셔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그게.
여보세요. 지금 여보세요. 손을 보시고 설명을 한번 하세요.
여보세요가 아니라 나는 이 면민 입장으로 여기 와가지고 토론을 하러 왔는데
자, 그러면은 나보세요.
이 자리에서 할 얘기가 아니잖아, 그걸.
줘봐요.
아무 연관도 없이 그런 얘기를 어? 면민들 다 모셔놓고 당신의 그 행정적인 얘기를 하면 안 되잖아요 여기가.
왜곡이 되고 왜곡이 되고 지금 사람을 갖다가 골탕을 먹이고 있으니까 이 자리에서 해달라고 말씀을 해봐요.
그걸 왜 면민들한테 호소를 하고 있냐고요 그거를.
네?
그걸 호소할 일이 아니잖아 그거는.
여보세요.
당신이 그 개인적으로 어?
이 젊은 사람이 당신이라니!
군에다가 얘기를 해야 될 부분이지.
젊은 사람이 당신이라니! 말을 좀
여, 여, 여러분들한테 이제 공개적으로 지, 저는 사실 기증패는 전달하고, 예? 그 이후에 받으신 줄은 몰랐어요. 나무를 심-, 묘목을 심는다 그랬는데 묘목을 구매한지도 모르고 어디다 심은지도 모르고, 근데 예, 저한테 막말의 문자가 들어온 거예요, 계속. 그래서 이게 뭔지 나 자세히 알고 뭐 답변을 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하고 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것이 세입, 세출 통장에, 함평군청 통장에 들어와야 군청이, 군수가 결제를 하는데, 그리고 또 그 묘목을 사갖고 언제 가로수가 도로 준공이 되기 전에 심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 년에 나무가 일 센티미터밖에 안 자랍니다. 그러면 이 점 오 센티미터가 십 내지 십이, 십이 점, 십오 점 되려면은 십 년 내지 뭐 십이, 이, 삼 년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근본적으로 우리 군청에서 심으면서 묘목을 심어갖고 가로수길을 만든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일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는 잘못됐다, 원천적으로. 언제 나무를 캐갖고 그러냐. 그래서 원천적으로 원천 부여를 해라. 그리고 돈을 내드리라고 내가 얘기했을 뿐이에요. 근데 답입니다.
제가 군수님이 그 말을 내가 듣고자 하는 게 아니고 김진우가 독단적으로 했다고 이런 말씀이 도의가 있었어요.
내가 그거는 내, 그,
말씀을 정확히 해야지.
야, 여기서는
아니, 듣고 있는 그 정말에 있는 걸 가지고.
예, 그리고 다른 분도 말을, 예, 말씀하세요.